우리가 매일 보는 선자에 충격적인 비밀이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기원전 이백 년 역사가 뒤바뀌는 일이 있었습니다. 동호족이 흉노에게 처참하게 패하며 두 개의 운명적인 나라가 탄생했죠. 바로 오환과 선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름 끼치는 사실은 선비족이 자신들을 단군조선의 정통 후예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선은 조선을, 비는 그 혈통을 의미한다고 말이죠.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이것입니다. 선자를 파헤쳐보면 물고기 어와 양이 결합된 바로 신선하고 아름다운 생명력이었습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전율이 돋습니다. 이 글자는 선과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어요. 싱싱한 물고기들이 뛰노는 것처럼 생명력이 넘치는 축복받은 땅이라는 뜻입니다. 그 땅이 바로 요하 유역으로 물고기가 풍부하고 모든 것이 살아 숨쉬는 천혜의 땅, 놀랍게도 단군이 도읍을 옮긴 곳이었죠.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집니다. 우리 조상들이 선을 고울선이라 부른 이유가 바로 신의 축복이 내린 선한 땅, 바로 우리의 시작이었지요. 네. 결국 선은 단순한 한자가 아니라 우리 민족의 정체성과 오천 년 문화의 뿌리가 고스란히 담긴 거대한 역사의 증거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 내용은 노희도 박사가 지은 성경이 녹아있는 한자에서 가져온 내용으로 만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